토미존 수술에 대한 오해가 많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이제 개수를 던지고 나서 자기가 언제 회복이 되는지를 잘 몰라요.
다치고 나서 재활 프로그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프기 전에 근력 운동을 좀 이렇게 많이 해야 부상을 좀 방지하지 않을까.
실제 이제 프로야구 선수들이 그런 부상 장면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영상을.
주자 뛰었습니다. 강민호 2구 쏩니다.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그런데 정근우 선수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좀 접힌 것 같은데.
네, 접혔는데.
1편에서도 근우 선배 다치는 장면이 나왔던 것 같은데.
맞아요.
저러면서 꺾인 거죠.
미끄러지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베이스에 걸려가지고
베이스.
걸려가지고.
접혀버린 것 같아요.
예, 충격을 그대로 받아서.
네. 슬라이딩 하는 게 head first 슬라이딩이 저래서 위험해요. Head first 슬라이딩이 두 군데를 문제를 만드는데 팔이 꺾이면서 내측인대가 다치는 경우도 있고 또 하는 경우는 밀다가 어깨가 빠지거나 어깨 SLAP 병변이 많이 생겨요. 일본의 유소년은 head firsting을 못하게 막아요. 가능하면 다리가 먼저 들어갈 수 있게 그쪽으로 유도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어린 친구들이 그냥 슬라이딩해서 캐치하고 이런 걸 보고 저거 멋있다 하고 막 따라하는데 슬라이딩도 연습하고 배워서 처음에는 엎드려 보고 그 다음에는 뭐 잘 미끄러지는 곳 이런 곳에서 안전한 곳에서 연습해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냥 슬라이딩 캐치 멋있어 보여, 슬라이딩 멋있어 보여 하고 그냥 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 부분들은 아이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고 지도자로서 얘기를 해주고 지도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글쎄요, 지금 팔 쪽이 불편한가요? 아, 안 된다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굴곡근이 뭐냐면요. 내측인대, 그 내측인대 타미존 수술을 하는 거에 위쪽에 덮고 있는 근육입니다. 저게 지금 1회라 그랬잖아요. 1회 몸이 잘 안 풀렸어요. 잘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변화구를 세게 주려고 아마 했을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순간 자기가 쓸 힘을 받을 수 있는 거 정도가 넘어가니까 저렇게 되죠.
2구 역시 높았습니다. 투볼입니다.
지금은 몸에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글쎄요.
어느 부위인가?
갑작스럽게 지금 주저앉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예. 공을 던지자마자 더그아웃을 보면서 제스처를 취했는데.
어쨌든 선수는 이 부상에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몸을 계속 쉬고 컨디션 관리만 하다 보면은 분명히 실력이 떨어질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추어 선수들은 이제 계속 욕심만 내는 거죠. 나는 좋은 공을 던지고 싶어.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때가 되면 식사를 하잖아요. 그럼 보강 운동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 때가 되면은 해주는 거예요. 공을 던지고 나서 쿨 다운을 할 때 보강 훈련을 해주고, 아니면 뭐 자기만의 루틴이나 이렇게 습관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들이 좀 미흡하고, 이러다 보니까 팔에 이제 불안정성이 오고 던질 때 통증이 오고 그러다 수술을 하게 되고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좀 습관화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투수들 같은 경우는 원석수도 알지만 거의 틀어서 던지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그렇죠.
그죠? 관절 부위 자체가 거의 틀어서 던지는 거기 때문에 그 주위에 근력 운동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보통은 이제 직구를 위주로 던지게 하고 변화구의 비율을 한 20% 이상으로 하는데 변화도 중에서도 커브 정도는 괜찮다고 돼 있어요. 근데 제일 나쁜 것 같은 건 포크볼 같은 걸 어릴 때부터 던지기 시작하면 그건 문제가 분명히 생기니까 그냥 가능하면 직구 위주로 좋은 메커니즘으로 볼을 던진다라는 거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뭔가 아픔이 왔을 때 되게 불안하고 막 그럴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케어하는 방법도 아마 선배님들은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통증이 왔을 때 어떻게 해서 시합을 해야지가 아니라 바로 얘기해야 돼요. 나 오늘 아프다, 안 좋다, 오늘 시합이 안 될 수도 있다. 이제 지도자분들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분명히 안 좋은데 시합을 나가라 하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일 좋은 치료, 뭐 부상 방지하는 방법은 안 좋을 때 얘기하는 거, 안 좋을 땐 쉬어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실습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한번 시범을 좀 보여주시면.
그렇죠.
율기가 마지막까지 선수 현역했으니까 많이 알 거야.
예. 제가 해야죠. 막내니까 제가 해야죠.
<laughs> 요즘은요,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풀어야 되는 게 골반이나 허리, 하체를 먼저 풀어야 상체가 제일 먼저 풀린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체가 안 풀렸는데 자꾸 팔만 던지게 되니까 이제 손상이 온다고 생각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교차한 상태에서 여기서 흉추를 쭉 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흉추와 골반을 같이 풀어줄 수 있는 거죠. 친구들이 이제 루틴화 했으면 좋겠어요. 흉추가 열리고 견갑골이 부드러워져야지 투구 메커니즘이나 이런 것들도 잘 나오고 던질 때도 불편함이 없을 거고.
그거하고 또 하나 이제 하는 게 슬리퍼 스트레칭. 그것도 얘기 하나 주세요. 그것도 참 중요하니까.
아, 네. 네.
<laughs>
자, 누워서 하는 것도 좋고 그냥 벽에 있어서 하는 것도 좋은데, 이 상태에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팔을 대주고 그대로 이제 손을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잘 안 해요, 이 스트레칭을. 그래서 어깨가 안 좋은가 봐요.
이걸 쭉 내려주면은 이쪽에 타이트함이 계속 느껴질 거예요. 이 뒤쪽에. 계속 강하게 던지다 보면 이쪽 근육이 굳어버려가지고 이게 늘어나질 않아요. 자꾸 이렇게 뒤로는 늘어나는데 밑으로는 내려가질 않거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원석 선수가 얘기한 것을 드로우를 하고 불펜을 하고 게임을 했다든지 하고 마지막을 안 했기 때문에 제 팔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이쪽 보시죠? 다지요? 안 답니다, 이게. 이게 굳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 손으로 세수를 못해요. 이 목이 안 닿아요, 목이. 이 팔이. 게임을 하고 다 했을 때 마무리를 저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해줬었으면 됐을 텐데 안 했기 때문에 이게 굳어버린 거예요. 그냥 그 상태로. 이 손을 못 쓰다 보니까 이 손이 발달이 겁나게 돼요. 이 팔은 여기까지 내려와요. 이거는 목이 안 닿아요. 목이. 안 구부러지면 목이 안 돼요. 아프고 나서 하는 것보다 아프기 전에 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어요?
이 영상이 나오고 나면은 모든 아이들이 다 하고 있지 않을까요?
<laughs>
유소년 야구 선수들을 궁금한 것들을 인터뷰로 담아왔거든요.
네.
아, 예.
인창고 투수 3학년 엄요셉입니다. 중학교 때 SLAP 있었던 적 있어가지고 팔 들기도 힘들고 어깨 보강에 어깨에 최대한 중점을 맞추고 그렇게 재활했던 것 같습니다. 어디가 안 좋거나 할 때 아이싱 같은 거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아이싱 그 방법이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관절이 과하게 열을 받으면 쿨 다운 시키려고 하는데, 축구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이 좋아지는 게 이제 전반전이 끝나면 얼음을 둥둥 띄운 물속에 들어가게 합니다. 근육의 회복력이 빨라서 빨리 복귀한다 그러고, 야구 같은 데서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보통 이제 경기장에 가면 두꺼운 얼음이니까 잘게 깬 다음에 팔꿈치나 어깨에다가 이렇게 대서 해주는데 최소한 동상이 걸리지 않는 이내에서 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25분은 넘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렇게 좀 통증이 심하지 않으면 10분으로 했고요.
네.
좀 통증이 심하다 하면은 20분까지 했어요.
네. 지금 얘기한 거 10에서 20분 정도 하고, 선수마다 근육이 벌크한 정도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하는 게 그때그때 다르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다라는 걸로 돼 있고, 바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근육이 상해 있는 근육이 바로 긴장을 하고 빨리 몸의 젖산을 빼내기 위해서 하는 운동, 이제 치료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후반전에 잘 뛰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몸이 식어버리면 그거는 찬물에 들어가는 게 별로 의미가 없죠. 집에 간 다음에 하는 거는. 그러니까 몸이 있을 때 들어가서 몸을 쿨 다운을 시키면서 부어 있는 거를 그때 가라앉히는 게 제일 좋죠.
3학년 내야수 조승훈입니다. 고1 끝나고 팔꿈치 뼈가 뒤쪽에 뼈가 자라서 그 뼈를 깎는 수술을 하고 2, 3개월 정도 재활을 하고 복귀를 했습니다. 통증이 있을 땐 있는데 바로바로 집 가서 아이싱하고 근력 운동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이싱하고 보강 운동 다 했을 경우 다음날 또 아팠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픈 통증을 아이싱을 하고 그날 지나고 한 이틀까지는 보시라고 얘기를 해요. 이틀 정도 아이싱을 하고 그리고 이제 통증이 대부분은 줄거든요. 공을 던지고 몇 개 되지 않아서 다시 나타나면 그때는 검사를 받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근데
아이싱 하면 다음날 괜찮겠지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도 다음날 팔이 무겁고 욱신하고 뒤에 보면 약간 부어있는 것 같은데 아, 내가 지금 중요한 시기인데 이거를 내가 지금 쉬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제 프로에서 중요하게 조금 생각하는 것들이 이제 변하더라고요. 그때도 중요했지만 지금이 더 중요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하지 말라는 거죠. 앞으로의 야구 인생을 더 망칠 일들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조금은 여유 있게 했으면 좋겠네요.
인창고등학교 2학년 투수 유주호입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철심을 박는 수술을 했습니다. 피칭을 하고 얼마나 휴식기를 가져야 할지 궁금합니다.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볼을 갖다가 한번 만졌을 때 피칭을 끝나고 안 만지는 게 제일 좋은 건데 그러지가 않잖아요.
네.
네.
볼을 던지고 나서 지속적으로 또 던지고 또 던지다 보니까 부상이라든지 그런 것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늘 피칭을 60개를 하고 퍼센테이지를 80% 가져갔는데 다음날 조금 팔에 무리가 있구나, 무겁구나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보다는 그 다음번엔 강도를 낮추던지 개수를 낮추던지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기록하면서 하면은 휴식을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되는지 계산이 서는데 이 친구의 휴식 기간을 저희가 정해줄 수는 없어요. 본인이 자기가 체크를 하면서 일지를 쓰면서 오늘은 이 정도 던져가지고 이 정도 강도였으니까 내일은 쉬어야겠구나 계산이 설 수 있는 정도로 적어 놓으면서 자기 생각에 정립을 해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선수들한테 메시지나 오늘 좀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신지.
이런 자리에서 만나뵈서 정말 반가웠고요. 올바른 야구 메커니즘을 가지고 오랜 기간 즐겁게 선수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이게 아픈데 어떻게 운동을 하면 될까요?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될까요? 라는 식으로 주변에 계신 분들한테 질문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더 많은 도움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기들이 표현을 해주면 지도자분들 강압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보다 건강하게 건강하게 야구할 수 있도록 격려를 하겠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저한테 DM을 많이 보내요. 볼 빨라지는 법 알려달라고. 근데 제가 알려줄 수 있는 거라고 하면은 강한 공을 던질 수 있는 몸을 먼저 만들어라. 그 후에 따라오는 게 강한 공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공만 던지려고 욕심만 내지 말고 강한 몸을 먼저 만든 후에 내 몸이 어떤지 체크를 하고 그 후에 기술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고요. 건강하고 안 다치고 훌륭한 이제 나라를 빛내는 프로 선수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